안녕하세요.
저를 보시면 약간 제 운명이 보이시나요?
봐달라고 하면 받을 수는 있지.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백화점 가면 사람 반 귀신 반인데 아무도 안 묻는데 나 혼자 아줌마 옆에 귀신 있어요 이렇게 말하진 않잖아. 그것도 하나의 불문율이지.
그렇죠. 백화점에 가면 그러면 사람 반, 귀신 반 이렇게 꽉 차 있습니까?
시장은 더 많죠.
제 사주를 그러면 봐주시겠습니까?
앞으로도 잘 되실 건데 승승장구 하실 거고.
굉장히 색깔 있는 사주더라고.
그래요?
결혼은
사주도 보시나요?
아니요. 사주는 글로 풀어가는 거고요. 신점은 저희처럼 이렇게 받아서 하시는 분들. 내 느낌, 내 쪽 보이는 거 이렇게 풀어드려요.
점이랑 사주랑은 틀려요. 점이라는 거는 신이 들어와서 얘기를 해주는 거죠. 그 얘기를 안 해주면은 나는 몰라.
우리가 보는 신점이나 영점은 똑같은 상등이라도 다르게 보여지거든요. 생일이 같아도 이 신점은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죠.
점본다라는 것은 영적인 존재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그 무당이라는 매개자가 영과 접촉을 해서 그 내용을 알아내는 거예요.
그럼 사주 한번 불러볼까요?
사주
사주팔자라고.
사주팔자에는
사실은 몇 살은 물어봐. 왜 신령님한테 보고는 해야 되니까.
연월일시거든요. 그래도 이 사람이 몇 살인지 무슨 띠인지 몇 월생인지 며칠 날 태어났는지 정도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사주를 물어보는 것이지 그 사주를 물어봤다고 해서 신점이나 영점을 못 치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신령님한테 읊어드리는 거예요. 이런 분이 점사를 본다. 이분에 대해서 알려달라. 이런 식으로.